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야쿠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니폰햄은 카토 타카유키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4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5.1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카토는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 최근 피홈런이 많아졌는데 이번 경기도 피홈런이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원정팀 야쿠르트는 타카나시 히로토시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4일 세이부 원정에서 5이닝 8안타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카나시는 최근 3경기 연속 6이닝 이하 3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며 밸런스가 이미 한번 깨진 상태고 연타 허용이 많다는 건 이번 경기 역시 위험할 수 있다는 이야기일 듯. 전날 경기는 니폰햄의 투수력이 빛을 발한 경기였다. 이번 경기는 조금 분위기가 다를 듯. 일단 카토는 홈런이 변수고 야쿠르트는 좌완 상대로 한방이 있는 팀이다. 하지만 타카나시는 한번 흔들리면 계속 흔들리는 타입의 투수고 니폰햄은 원정보다 홈 경기가 강한 팀이며 전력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주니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라쿠텐은 우치세이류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4일 DeNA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우치는 최근의 호투가 일회성이 아님을 보여주었고 특히 홈 경기 강점이 확실한 투수이니만큼 이번 경기도 56이닝은 책임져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편. 원정팀 주니치는 와쿠이 히데아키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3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4이닝 8안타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와쿠이는 첫 원정에서 크게 무너진 바 있고, 즉 이번 경기 역시 원정이라는 건 좋은 소식은 아닌데 그나마 야외 구장 경기는 조금 더 해볼 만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원찬스의 아쉬움. 전날 경기는 양쪽이 주어진 찬스를 얼마나 살렸느냐로 승부가 갈리고 말았고 이번 경기 역시 비슷하게 흘러가긴 할 듯. 그러나 우치는 홈에서 상당히 좋은 투구를 보여주는 투수인 반면 와쿠이의 원정 투구는 물음표가 붙어있고 주니치의 타선은 언제 가라앉아도 이상하지 않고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세 번째 경기 세이부 대 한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세이부는 와타나베 유타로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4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와타나베는 홈에서 5경기 연속 QS 이상이라는 압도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며 투구 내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호투를 기대하는 건 이상하지 않을 정도. 원정팀 한신은 이토 마사시가 두 달여 만에 1군 복귀전을 치른다. 4월 3일 DeNA 상대로 쿄세라 돔에서 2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한 뒤 부상으로 2군으로 내려갔던 이토는 신인 이하라 타카토가 자신의 자리를 꿰차면서 계속 2군에 머무른 바 있고 금년 웨스턴 리그에서 피안타율 276 WHIP 1.25로 커리어 로우급인데 그를 부른 건 세이부가 기교파 좌완에게 약한 약점을 노린 기용으로 보여진다. 전날 경기는 전반의 한신, 후반의 세이부라고 할 수 있었고 이번 경기는 그 흐름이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는 경기일 듯. 일단 홈에서의 와타나베는 솔직히 무적 레벨의 투수고 관건은 이토 마사시가 어떤 투구를 해주느냐인데 금년의 이토는 작년의 이토와는 다른 투수고 그리고 전날 세이부는 키리시키를 공략해냈다. 선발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지바롯데 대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치바 롯데는 니시노 유지가 1군 복귀전을 치른다. 5월 31일 니폰햄 원정에서 5.1이닝 1실점 호투 후 휴식차 2군으로 내려간 니시노는 딱 열흘을 채우고 돌아오는 상황. 작년 교류전에서 그다지 좋지 않은 투수였음을 고려한다면 QS만 해도 다행일 것 같고 원정팀 히로시마는 오세라 다이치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4일 오릭스 원정에서 4이닝 11안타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세라는 시즌 최악의 투구가 나왔다는 점이 불안 요소일 듯. 작년과 다르게 교류전 시작이 좋지 않다는 점은 이번 경기 역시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이야기다. 히로시마 특유의 좌완 징크스가 터져버렸고 그러나 좌완에게 막힌 다음날 우완 투수 상대 타격은 나쁘지 않은 편. 반면 치바 롯데는 오세라의 공을 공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며 이번 경기는 은근히 팽팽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접전에서 불펜의 안정감은 히로시마가 조금 더 나은 편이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히로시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오릭스 대 요코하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오릭스는 타지마 다이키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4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지마는 직전 2경기의 부진을 이겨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며 홈에서 한번 발동이 걸리면 이어지는 타입인 만큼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한 편. 원정팀 요코하마는 안드레 잭슨이 시즌 6승에 도전한다. 4일 라쿠텐 원정에서 7이닝 8안타 3실점이라는 시즌 최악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잭슨은 팀의 수요일 징크스를 벗어나게 하는데 실패하고 말았고 4월 1일 쿄세라돔에서 한신 상대로 7이닝 3안타 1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일단 구장 자체는 잭슨과 잘 맞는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엄청난 투수전이었고 우승 건 오릭스였고 이는 DeNA에겐 대단히 좋지 않은 징조라고 할 수 있는 부분. 타지마는 일단 한번 분위기 타면 다음 경기까지는 기대를 걸어도 좋은 타입의 투수. 물론 잭슨의 쾌투는 기대의 여지가 있지만 이번 시즌 DeNA는 수요일 경기에서 단 1승도 거두지 못했고 이러한 징크스가 선수들을 무겁게 할 것이며 상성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소프트뱅크 대 요미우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소프트뱅크는 마에다 슈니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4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8이닝 2안타 13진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마에다는 커리어 최고의 투구를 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며 이번 시즌 홈야간 경기 등판 시 21이닝 무실점이라는 점은 주목해야 할 포인트. 원정팀 요미우리는 니시다테 유야가 한 달여 만에 1군 복귀전을 치른다. 4월 25일 한신 원정에서 1이닝 무실점 투구를 한 뒤 2군으로 내려갔던 니시다테는 작년 교류전 투구도 불펜 투수로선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 바 있고 이스턴리그 피안타율 202와 WHIP 0.94는 훌륭하지만 대부분이 불펜 투수였다는 건 선발로서는 불안함이 꽤 있다는 이야기다. 전날 경기는 소프트뱅크가 왜 교류전에서 강한지를 보여주었다. 반면 요미우리는 좌완 투수들을 다 보여준 게 문제. 니시다테의 투구로 소프트뱅크 타선을 막는 건 솔직히 쉽지 않고 반면 마에다는 홈야간 경기에서 극도로 강한 투수고 이 차이는 극복이 쉽지 않을 것이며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